함께 해줬고요. 네, 그리고 원태인 선수, 김재윤 선수까지. 정말 이 같은 팀 동료로.
우선 야구인의 후배로서 승환 형이 너무 멋지게 살아온 이렇게 야구 인생에 정말 경의를 표하고요. 또 항상 후배들 앞에서 본보기로 야구장에서 운동하시는 모습이나 경기를 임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후배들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승환 형이 열심히 야구 인생을 마지막까지 달려온 그거를 후배들을 잘 보고 잘 따라왔으면 좋겠고, 저 역시도 마지막까지 승환 형이 멋지게 살아온 야구 인생을 저도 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이어서 옆에 있는 구자욱 선수도 한 말씀 전해주시죠.
네, 저는 뭐 아직 떠나보내드릴 준비가 안 됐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은퇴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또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하면서 또 오승환 선배님을 보면서 또 저희가 야구를 했기 때문에 아직 은퇴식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남은 시간 좋은 추억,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모두가 또 한마음일 것 같은데 이제 마이크를 오른쪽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네. 사실 팀에 같이는 오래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모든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선배님은 제 롤모델이자 우상이었고요. 네, 이렇게 마지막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제2의 인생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원태인 선수.
정말 좀 어릴 때부터 존경하던 선배님과 이렇게 같은 팀에서 또 같이 운동하면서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들이 정말 너무 영광스러운 그런 시간이었고 또 저에게 항상 좋은 말 또 부진할 때는 훈육도 해주신 그런 소중한 기억들이 많이 남는데 이렇게 좀 그래도 고생하셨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앞으로의 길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